안녕하세요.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각이 진 수세미를 팔각 수세미를 떠봤습니다. 여기 한길긴뜨기 한 코하고 사슬 하나 하고 이렇게 해서 여덟 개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떴습니다. 같이 떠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링을 만들고요. 링 안으로 오 호 코바늘 집어넣고 이렇게 실을 빼온 다음에 오른손으로 여기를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손으로 여기 바짝 잡고 사슬 세 개를 주고요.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옆으로 가는 사슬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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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로 여덟 개를 만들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여덟 개 하고 사슬 하나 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끝실을 당겨서 이렇게 조여주고요. 여기다가 여기 하나 남겨놓고 사슬 하나 남겨놓고 밑에다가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빼뜨기를 해주고 여기를 하나 옮겨와서 하나 옮겨왔어요. 여기다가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올리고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해요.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하고 옆에다도 세 개를 하고 둘, 세 개, 사슬 하나, 하나, 둘, 세 개, 한길 긴뜨기 세 개 뜨고 한 여기 사슬 하나 한 데다가 세 개 뜨고 사슬 하나 해주고 하나, 둘, 세 개 뜨고 사슬 하나 하고 또 여기다가 세 개 하고 이렇게 해서 끝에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. 끝났으면 여기서 여기다 빼뜨기 했으면 실을 바꿔줄게요. 실을 바꿔주고요. 흰 실로 바꿔주겠습니다. 흰 실을 가져와서요. 예, 여기 세 개 뜨고 사슬 하나씩 했잖아요. 여기다 할 거예요. 세 개 뜨고 사슬 하나 안에다가 넣고 짧은뜨기를 하나 하고 옆으로 가는 사슬 세 개를 하고 여기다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요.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한 거예요. 또, 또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에 여기 사슬 하나 안데 와서 짧은뜨기 하나 하고 세 개 하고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고 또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여기로 가서 짧은뜨기 하나 하고 사슬 세 개 하고 또 짧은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짧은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짧은뜨기 하나, 또 사슬 세 개, 둘, 세 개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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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세 개 하고 여기다 넣고 짧은뜨기 여기다 넣는 거예요. 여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다 넣고 이쪽으로 옮겨왔죠. 그럼 여기서 사슬 세 개 주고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섯 개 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같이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짧은뜨기 해주고 여기다가 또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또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묶어줘요. 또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기는 짧은뜨기를 묶어주고 또 여기는 여섯 개. 한길긴뜨기 여섯 개. 여섯 개 하고 뺑 돌아오겠습니다. 여기서 끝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 짧은뜨기 한 옆에 옆에서부터 시작해서 노란 분홍실을 갖고 왔어요. 연분홍실을 여기다 대고 한길 긴뜨기를 세 개 뜰 거예요. 한길 긴뜨기 참 하나 뜰 거예요. 그리고 요 옆에다가 여기 짧은뜨기 옆에다가 하나 뜨고, 그 다음에는 한 코에 하나씩을 떠요. 하나, 한 코 떴고, 두 코 떴고, 여기서 세 코째에서 사슬 하나 하고 한 코를 더 떠줘요. 여기다는 한 코 더 떠주고, 하나 뜨고, 두 개 뜨고, 세 개, 옆에도 하나, 둘, 세 개 뜨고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더 떠주고, 또 하나, 둘, 세 개 뜨고 또 여기 옆에다가 하나, 둘, 세 개 뜨고 여기 하나, 제일 가운데다가 여기다가 하나를 더 떠줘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뺑 돌아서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셨죠? 그럼 또 요 실 다 썼어요. 잘라주시고요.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했던 진분홍 실을 갖고 와서요. 여기서 할게요. 여기 사슬 하나 한 데서부터 시작해요. 사슬 세 개 올리고 한길긴뜨기 하나예요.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하고 사슬 하나 하고 여기다 두 개, 하나를 두 개를 더 해줘요. 두 개를 더 해주고 그럼 네 개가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여기다가 하나씩 하나씩 또 떠요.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. 여기 또 여기 사슬 한, 하나 한 대 왔잖아요. 여기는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사슬 하나 하고 또 두 개 떠주고 그리고 또 하나씩.
여기 또 왔어요. 여기는 두 개를 뜨고 두 개를 뜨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두 개를 뜨고 또 하나씩 한 코에 또 하나씩 뜨고 이렇게 쭉 떠갖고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다 오셨죠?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끝난 거예요. 이렇게 떴습니다. 이렇게 원형 수세미가 완성됐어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